알고 보니까 저한테 원했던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돈이라든지, 예를 들면 명품백을 <laughs> 사달라든지, 아니면은 뭐 약간 바람이 난다든지 바람난 장면을 목격한다든지 하는 그런 배신을 좀 많이 당한 적이 있어요.
어? 진짜?
네.
닥터손 영기손 닥터손 영기손.
미리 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 마음을 알 수 있는 뭐 형만의 그런 필승 전략 같은 거 있으실까요?
없어요, 없어요. 네.
아, 그런 거 없어요.
그래서 어떤 제스처들 보면서 좀 추측을 하죠. 네, 몸을 뭐 내 쪽으로 좀 기울인다든지, 내 말에 같이 웃어준다든지.
음, 음, 음. 요거는 어떤가요?
이거 방어적인 태도잖아요, 보통. 네. 혹시 그 개인적으로 아, 요거는 좀 나한테 호감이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좀 이렇게 직진하는, 대쉬하는 그런 포인트가 좀 있어요?
음, 음, 음. 약간 이런 얘기예요. 여자 소개시켜줄까?
아, 상대방에서?
네, 여, 여자분이 여자를 소개시켜줄까라고 하는 경우는 그분이 저한테 마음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아,
네.
어, 그거는 무슨 마음인 걸까요?
대화도 처음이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맞아. 근데 대화 해보고 싶었어요. 수줍으면 잘 못 쳐다보거든요.
어?
오히려.
잇몸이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. 네.
사실 나는
제가 아마 와이프랑 있을 때 계속 저런 표정이지 않을까요?
음, 그렇다고 해두죠.
그 이상형 두 번째세요.
아, 진짜.
네. 그래서 이상형
어,
저런 얘기를 솔직하게 할 수 있는 모쏠들이 어디 있을까요? 대단하네요, 진짜.
아이 컨택 자체가 사실 쉽지가 않은데.
음.
네. 아, 너무 좋아한다. <laughs> 저 풋풋함이 너무 그립고 부럽네요. <laughs>
드디어래.
드디어 만나는구나.
두 분의 보법이 많이 다르죠?
이 순간을 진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이때 다 쏟아붓자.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어, 솔직히 말하면 뭐 이도님한테 말을 하진 않았지만 두 명 중에서 아니었던 거지.
직진남이시네.
너는 그러면
첫인상 투표도 지수님 하셨어요.
음,
누구 뽑았어?
너 뽑았어.
아 진짜? 난 상호님이랑 현규님이랑 너랑 이렇게 뽑았었어.
아, 다행이네.
어. <laughs> 뭐야?
아, 다행이다. <laughs> 받을 줄 알고. 가능성이 있네. 너무 또 혼자 생각하면 시간이 금방 지나가잖아.
음.
나도 아쉽기도
약간 오다 주었다 느낌으로 툭 이렇게 주시네요.
아, 맞죠. 고급 기술이죠.
표정 봤어요? 지수 표정이 너무 놀래서.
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승리님이 트라우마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잘 못 다가가실 것 같은데 오히려 잘 극복하신 것 같아요.
어, 음,
음, 지수님은 오히려 저런 분이 필요하실 수도 있죠. 본인 자체가 그렇게 적극적이지 못하고 남자분들한테 대한 트라우마가 있으시잖아요.
극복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.
그렇죠.
음, 트라우마 경험한 적이 있나요?
그렇죠, 그렇죠. 아, 저요?
어.
<laughs> 저는 이제 사람 능력 같은 거 잘 안 보거든요. 그런 조건보다는 외모랑 성격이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팩터였어가지고 보통 그런 걸로 사람을 만나왔는데, 알고 보니까 저한테 원했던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돈이라든지, 예를 들면 명품백을 <laughs> 사달라든지, 아니면은 뭐 약간 바람이 난다든지 바람난 장면을 목격한다든지 하는 그런 배신을 좀 많이 당한 적이 있어요.
어, 진짜?
네, 제가 뭐 순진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저는 약간 그런 트라우마 같은 게 좀 생겼거든요.
어, 어,
그렇게 배신을 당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약간 소극적으로 되더라고요.
어, 그렇겠네.
좀 나도 이제 제대로 가고 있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들게 되는 경우가 좀 있었어가지고요. 근데 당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저랑 비슷한 사람을 찾게 되더라고요.
음, 그 드라마 때문에.
어. 네네네.
어,
조건 배경이 비슷하거나 이런 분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요?
어,
똑같이 트라우마가 있는 분들이 편하게 된 게 동질감이 그렇게 생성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. 음.
어, 그럴 수도 있겠네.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궁금한 게 외모나 성격을 볼 수 있는데 어떤 외모나 어떤 성격을 좋아했는지도 좀 궁금해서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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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모 같은 경우는 둥글둥글한 분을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 좀 귀여운 스타일.
예전부터 어, 귀여운 스타일에.
예. 그렇죠.
아,
아, <laughs> 결국 빌드업이 거기로 가네 또. 아, 이,
근데 사실 또 좋아했던 건 옥순님이었는데 옥순님이 동글동글했나?
아, 아니, 그, 예. 아니요, 그분은 동글동글하지 않았죠.
아, 그렇진 않았고.
근데 그분은 이제 절대적으로 예쁘신 분이고, 이제 저는 성격적인 분을 좀 많이 메리트를 주는 편이에요.
아, 아,
그래서 아, 저는 조금 털털하신 분 좋아해요.
아, 어떤 성격?
뭔가 새침하신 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어, 아, 현숙님이다.
아, 아, 그런가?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까 보이시까지 간 것 같아요.
아,
그것도 물론 좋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모나지 않는 성격 아닐까. 예, 그걸 제일 많이 보지 않나.
아,
모든 남자들이 다 비슷하지 않아요? 외모도 괜찮은데 이제 모나지 않는 성격이면 참 완벽한 거죠. 근데 거기다 이제 조건이랑 배경이 맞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저는 그거는 이 순위로 두는 거죠. 상대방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트라우마 비슷한 게 있어서 조건 배경을 보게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, 음, 그래요, 네.
이게 뭐 맞는 건가 모르겠어요. 저는 제 가치관에는 안 맞거든요. 사실 조건 배경을 먼저 보는 게. 어린애 같은 생각인가요? 뭐 사실은 전 그렇습니다. 예.
아니, 뭐, 맞고 틀리는 게 어딨어요?
음,
네, 각자 다 선택이 있는 거지.
음, 음, 음.
외모를 중요하게 보는 사람도 있고, 성격을 중요하게 보는 사람도 있고, 똑똑함이나 뭐 다른 조건을 중요하게 보는 사람도 있고, 다 다양하다라는 말씀을 그냥 드리고 싶어서.
그래서, 음. 아, 그래서 형수님은 외모와 성격이 그러면은
아, 제 스타일이죠. 네, 네, 제 스타일이죠. 그럼 지금도 만약에 사람을 만난다고 하면 외모나 성격만 보고는 좀 못 만날 것 같은 그런 마음인.
음. 네. 진짜 이제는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.
아, 상처가 좀 많아서.
예, 상처가 좀 있어서 내가 열린 마음이라고 남도 열린 마음은 아니잖아요.
네.
지금 너가 고민하는 거를 너무 충분히 알고 있어서 너한테 혼자 있을 시간을 주는 게 더 먼저인 것 같아서.
지수님의 일 순위가 아니라는 걸 아니까 어떻게 보면 배려해주는 것까지도 자기는 생각하는 거죠.
아,
어떻게 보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난 널 배려까지 해준다.
아, 배려해준다.
예, 예, 예.
어.
남자친구를 사귀게 되면 지금처럼 감정이 요동을 치겠지? 내가 옆에서 불안할 때 잡아주고 그런 사람을 원하는데.
음, 음,
음, 매우 솔직하네요.
아,
날 감당할 수 있어? 이런 얘기죠.
그런 얘기 들을 수 있어서 기뻤고.
그래서 저 얘기해줘서 고마워라는 표현이 참 하면 좋다는 건 아는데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.
그렇죠.
네, 진료실에서 가끔 하긴 하거든요. 말씀해주셔서 감사하다고.
저는 지적을 많이 듣는 입장으로서 늘 하는 얘기입니다.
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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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얘기해줘서 고마워를. 아니, 상대방이 좀 솔직하게 오픈했을 때 뭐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있는지.
음. 보통은 그 속 깊은 얘기를 막 고치려고 하잖아요. 아, 너 그렇게 하지 말고 저렇게 충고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보통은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
얘기해줘서 고마워하고 단순히 들어준다는 것가 더 나은 자세인 것 같기는 해요.
음,
근데 어제 되게 고민이 많아, 고민이 많아 보이던데. 근데 나는 그렇게 고민하고 있지 않아? 걱정하지도 않고 나는 나 가는 대로 잘하고 있는 것 같아.
음.
음, 고민하고 있지도 않고 걱정하고 있지도 않다. 네.
나랑 데이트를 했다가 생각이 바뀔 수도 있잖아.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아닌데 해서 다른 사람 볼 수 있잖아.
응.
계속 좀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네요.
사랑과 좋았던 기억도 있지만 나빴던 기억이 꽤 크게 남았어. 그래서 사람에 대한
트라우마 얘기네요.
혹시 팔랑귀야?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?
음, 팔랑귀, 팔랑귀야. 응.
팔랑귀야?
응.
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지금.
어.
고민이 되는.
가볍게 해주네요.
제일 큰 게 단점이?
네.
치명적이어가지고 다른 여자 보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, 승희 씨?
그러 모르지.
풋풋한 장난을 하고 있네요.
그러니까 스스로 되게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대방은 그렇게 안 봐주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 말할 때 어떤 태도?
바이브.
어, 그래, 바이브?
바이브죠.
바이브에서 좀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. 어.
맞아요.
불안해 보이지 않는 그 모습이 좀 안정감을 줬던 것 같아요.
음. 사실은 여자분들이 기억하는 거는 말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설레는 바이브나 그런 느낌을 더 좋아할 수 있잖아요.
흔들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눈에 보인다. 그 마음을 확실하게 딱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저는 흔들리게 놔둡니다. 그러면 오히려 여자분들이 어 갑자기 얘 왜 갑자기 나한테 관심이 없어졌지 이러면서 더 다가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그 타이밍에 제가 좀 더 표현을 하면은 보통은 이제 필승. 네.
좋았다.
네.
필승전략이다.
아,
네.
어.
흔들리도록 둔다.
음.
네. 아, 저도 비슷합니다. 지수 씨 같은 경우에는 흔들리시는 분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 안정감을 찾다가 또 좀 불안해하면서 좀 내가 또 상처받지 않을까, 이 사람이 또 나를 떠나가지 않을까, 이런 불안감이 또 언제고 올라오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음. 음.
아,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조금 인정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냥 기다려주는 거?
음. 음.
네, 그게 좀
그걸 말을 그렇게 포장을 하시네요. <laughs> 근데 사실 저는 이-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일어나도록 두고 나서 그 다음 타이밍을 노리는 거를 사실은 저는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이에요.
아, 네. 음, 네.
음. 음.
승리가 지수 씨의 트라우마를 기억 못하는 장면이다.
그렇죠. 별거 아닌 일이면 모르겠는데 저 정도의 그런 거를 기억을 못하면 사실은 좀 식을 수 있죠. 왜냐면 사소한 거 하나하나도 기억하길 원하잖아요. 저는 사실은 충분히 배제될 가능성이 <laughs> 좀 많은 그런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많이 위험했죠, 사실. 어쨌든 간에 지수님이 승리 씨에 대한 마음이 오히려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빠른 사과, 빠른 사과를 해가지고, 예, 그래가지고 아마 살아나지 않았을까.
빠른 인정과 사과.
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정말로 이거는 나한테 중요한 일이니까 이 사람이 꼭 기억을 해줘야 돼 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이 사람한테 이미 호감이 너무 크게 생겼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 건지, 아니면은 아, 이 사람한테는 정말로 나의 트라우마가 별일 아닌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아, 나의 이런 트라우마 사건이나 나의 불안함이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단점으로 작용하지 않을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좀 넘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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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음, 뭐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나 이게 아니라 아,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오잖아요. 사실 막상 사귀고 뭐 연애를 시작하면은 매일 계속 얘기를 하게 되는데, 그래서 그 한두 가지 기억을 못했다고 해서 사실 추궁당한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 아쉬운 것 같아요, 그런 건 사실.
음, 음, 음.
근데 저거는 굉장히 큰 거니까, 트라우마에 대한 사건이니까 무게감이 있는 얘기라고 지수 씨는 생각을 해서 이제 승리 씨가 저렇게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서운했을 수 있겠다.
네. 그럼요, 그럼요. 네, 그럴 수는 있죠.
예, 근데 이제 몇 번 틀려요. 심지어 저기 중간중간 몇 번 틀렸을 때도 사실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사실은 지수 씨가 선택 안 하겠다, 거의 이 정도 생각까지 저는 갔어요, 사실.
음,
근데 이제 승리 씨가 그래도 인정을 마지막에 해주니까 그래도 한번 기회를 주자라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, 지수 씨. 음.
음, 음.
오늘 저랑 한번 이제 유튜브 일 화 같이 하셨는데요. 오늘 소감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
손영기 선생님의 첫 번째 게스트로 이렇게 방송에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모연아 리뷰이긴 하지만 사실 연기의 매력을 조금 더 보여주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더욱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예, 연기 채널 많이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네, 저는 또 구독자의 입장에서, 시청자 입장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닥터손 영기손, 닥터손 영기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